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대세 중에 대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재와 티어의 배우 변우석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신 저격 남신 비주얼 감탄을 부르는 멋진 변우석 씨 반갑습니다. 아, 우석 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와, 정말 남신 비주얼 감탄 부르는 멋진 하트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대세 중에 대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선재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배우 변우석 씨의 포토타임. 자, 중앙 아래까지 네, 눈 맞춤 부탁드리고요. 선재의 네, 관객 여러분께도 하트 다시 한번 전해주시겠어요? 하트 관객 여러분께도 네, 오른쪽부터 네, 선재의 하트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자, 우석 씨 오른쪽.